오케이, 좀 살살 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살 주행. 지금 날씨가 좀 어두워요. 그렇지만은 살살 주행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잡으세요. 한번 볼게요. 앞바퀴 들어가면 뭐 기본인데? 앞바퀴가 기본이죠. 오, 좋고요. 소리가 되게 부드러워요. 윙, 윙 소리 들려요. 휘영, 휘영 소리 들죠. 휘영, 휘영 소리 들려요. 지나볼게요. 아무도 없죠? 예, 지나갑니다. 소리가 너무, 너무 부드러운데? 부드러운 소리가 들려요. 부드러운 소리가. 완전 넓은 운동장 같은 데서 쭉쭉 다니면 좋겠다. 그쵸?
네.
근데 이게 지금 70%, 50%밖에 안 됐고요. 좀 더 올려볼게요. 제가, 오, 차주시? 네. 조금 올려볼게요. 제가 이렇게 욕심을 내서. 아, 브레이크는, 예, 죄송합니다. 브레이크는 80으로 하고요. 그리고 양을 높이고, 그 다음에, 당기는 거 80%로. 아까보다 좀 세졌을 거예요. 갑니다. 자, 뒤에 돌 있을 거야, 아마. 그쵸? 조심하시고. 자, 진행합니다. 그래서 앞에 가면서, 그 앞으로 가면서 울려야죠.
네. 와우.
부드러워요. 되게 차가 되게 부드러운 차예요. 그리고 앞에 지금 그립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뭐 다른 차 같이 뭐 우락부락하지 않고 되게 부드러워요, 소리가. 한번 지나갈게요. 앞에 없죠? 오케이. 갑니다.
와, 엄청 진짜 가볍게 움직이네요.
부드럽죠? 부드럽게 올라가죠. 오오. 손만 갖다 대면 유리하네. 자, 다른 차는 모르겠는데 얘는 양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보통 하면 이렇게 하잖아요.
네.
이렇게요.
네.
아니, 찢어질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진짜로 진짜 찢어질 것 같아요. 장난 아닌데요?
와우.
네, 그런 차가 아니, 이 차는 그냥 이렇게 하죠, 이렇게. 치타는 여러분, 그냥 노멀로도 굴리지만 나중에 서보라든가 조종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나온 차가 이렇게 잘 나왔다는 걸 알려드렸습니다. 오케이. 치타였습니다. 짠. 오케이.
예.